역대상 9장온 이스라엘이 그 보게대로 계수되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을 인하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먼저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기업의 거한자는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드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데이 저는 암미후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장자 아사야와 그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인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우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저의 형제들이라. 그 보게대로 개수하면 956인이니 다그 집에 족장된 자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아사리아니, 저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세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니, 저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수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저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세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그 형제들이니 그 집의 족장이라, 하나님의 전에 일에 수종들 재능이 있는 자가 모두 1760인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자 손 스마야니 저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다니 아니 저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오바디아니 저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리게안이 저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누도바 사람의 향리에 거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두목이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눈 동편 곧 레위 자손의 영의 문지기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 열조도 여호와의 영을 맡고 그 들어가는 곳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라하살의 아들 비누아스가 옛적에 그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미아의 아들 스가리아는회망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 1 2 둘이니 이는 그 향리에서 그 보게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저희와 그 자손이 그 반열을 좇아 여호와의 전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 향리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함께 하니, 이는 문지기에 두목된 레위 사람 넷이 기묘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전사면에 유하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명을 맡아서 그 수효대로 들여가고 수효대로 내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기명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롬의 장자 마띠디아라 하는 레위 사람은 남비에 지지는 것을 맡았으며 또그 형제 그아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서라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족장이라 저희가 골방에 거하여 주야로 자기 직분에 골몰하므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상은 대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으뜸이라 예루살렘에 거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가라. 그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함을 낳았으니 이 무리도 그 형제로 더불어 서로 대하여 예루살렘에 거하였더라. 네일은 기스를 낳았고, 기스는 사울을 낳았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리라, 무리빠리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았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웨과 시무리를 낳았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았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 아들은 엘르 아사요, 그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10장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받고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해 사울이 그 쏘는 자를 인하여 심히 군급하여 자기의 병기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저 할례 없는 자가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 병기가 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니, 병기가 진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세 아들과 그온 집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저희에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 아들들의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이 와서 거기 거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를 벗기다가 사울과 그 아들들이 길부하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 사울을 벗기고 그 머리와 갑옷을 취하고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어 모든 우상과 묻 백성에게 광포하게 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 신의 묘에 두고, 그 머리를 다곤의 묘에 단지라. 길랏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 아들들의 시체를 취하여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치리를 금식하였더라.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위세게 돌리셨더라. 역대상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가로돼 우리는 왕의 고륙이니이다. 전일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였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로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토인이 거기 거하였더라 여부스 토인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가로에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의 거한 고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일컬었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남은 성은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두목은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세워 왕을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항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함은 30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한때에 삼백인을 죽였고 그 다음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라사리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저가 바스담림에서 다윗과 함께하였더니 블레셋 사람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되. 저희가 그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을 죽였으니 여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두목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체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돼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하며이세 사람이 블레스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 세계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고 가로되 내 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세는 그 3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300인을 죽이고 그 3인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저는 둘째 3인 중에 가장 존귀하여 저희의 두목이 되었으나, 그러나 첫째 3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효용한 일을 행한 자라. 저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한 사자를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채 같으나 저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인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처삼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저를 세워 시위대 장관을 삼았더라. 또 군중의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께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우사 사람 시브게와 아호아 사람 일레와 누도바 사람 마하레와 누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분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이암과 우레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다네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병기 잡은자 베롯 사람 나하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햇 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밧과 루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루벤 자손의 두목 아디나와 그 종자 삼십인과 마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라 사람 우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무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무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역대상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인하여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 중에 든자가 있었으니 저희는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살도 바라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두목은 아히에세리요 다음은 요아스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오의 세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부온 사람, 곧 30인 중에 용사요, 30인에 두목된 이스마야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밭과 엘루세와 여리못과 부하리아와 스마리아와 하룹사람 스바디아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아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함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디아더라. 가사람 중에서 거친 땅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위세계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두목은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디하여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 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한나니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오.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짜 손이 군대 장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일백인을 관하라고 그큰 자는 일천인을 관하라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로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위세계에 나오며 다위시나가서 맞아 저희에게 일러가로 돼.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와 연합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붙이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이함이 없으니 우리 열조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하에때 성신이 삼십인의 두목 아마세에게 감동하시니 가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리니 원컨대 평강하소서 당신도 평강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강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드디어 접대하여 세워 군대 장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료할 때, 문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저가 그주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 문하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밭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밭과 엘리후와 실르데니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적당을 쳤으니, 저희는 다큰 용사요 군대 장관이 되며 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함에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예비한 군대 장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위세계로 나와서 여와의 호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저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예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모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족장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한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 족속의 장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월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월의 집을 줬으나 그 중에서 나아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본 족속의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하세 반지파 중에 농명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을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천명이요 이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두목이 200명이니 저희는 그 모든 형제를 권하라는 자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항호를 정제히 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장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함께 한 자가 3만 7,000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이 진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능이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항오를 정제히 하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으로 온 이스라엘 왕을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일심으로 다윗으로 왕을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 형제가 이미 식물을 예비하였음이며 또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스블론과 납달리까지도 식물을 나귀와 약대와 노새와 소에 무수히 실어왔으니 곧 과자와 무화과 병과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스라엘 가운데 희락이 있음이었더라.